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별자리별 오늘의 운세입니다. 양자리, 예상치 못한 지출로 비상금을 쓰게 될 수 있습니다. 금전 관련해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질 수 있어요. 충동적인 소비는 오늘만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작은 낭비라도 반복되면 큰 부담이 됩니다. 황소자리, 투자나 소비에 있어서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. 쉽게 얻는 수익보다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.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 판단하세요. 꼼꼼히 따져본 후 결정하는 습관이 도움됩니다. 쌍둥이 자리, 가벼운 운동이 기분 전환과 활력을 줍니다. 마음이 복잡할수록 몸을 움직이는 것이 도움이 돼요. 일상의 리듬을 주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산책이나 스트레칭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. 게자리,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. 작은 일에도 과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스스로를 살펴보세요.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차분하게 정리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. 마음을 내려놓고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좋습니다. 사자자리, 친한 사람과의 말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가깝다고 해서 예의를 잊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감정이 격해지기 전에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해요. 서운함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이 관계를 지킵니다. 처녀자리, 연인과의 약속을 꼭 지키는 것이 신뢰로 이어집니다. 작은 약속이라도 소중하게 여겨야 관계가 깊어져요. 사소한 배려가 오히려 큰 감동을 줍니다. 기억해주고 챙겨주는 정성이 빛나는 날입니다. 천칭자리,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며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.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수 있으니 마음을 단단히 하세요. 균형을 잃지 않으려면 기준을 분명히 세우는 것이 필요해요. 오늘은 자신을 믿고 중심을 지키는 연습을 해보세요. 전갈자리, 뜻밖의 수입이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평소 노력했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어요. 운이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그 바탕엔 꾸준함이 있습니다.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준비된 자세를 유지하세요. 사수자리, 감기나 잔병치레에 주의가 필요한 하루입니다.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를 챙기세요. 작은 증상도 방치하면 오래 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. 컨디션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자기 보호입니다. 염소자리, 주변 사람의 무심한 태도에 상처받기 쉬운 날입니다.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커질 수 있으니 감정을 조절하세요. 서운한 마음은 조용히 털어내고 나 자신을 보듬어 주세요. 감정의 중심을 타인에게 맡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물병자리, 지인의 부탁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. 도와주고 싶더라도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요. 무리한 약속은 결국 스스로를 곤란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거절도 관계를 지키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
물고기 자리, 급하게 서두르다 실수하거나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오늘은 속도보다 안정감이 더 필요한 날입니다. 천천히 가더라도 실수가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. 마음을 다잡고 차분히 행동하는 것이 운을 지키는 길입니다. 평범한 일상이 무엇보다 소중한 하루하루입니다. 오늘도 별의 기운이 함께하는 좋은 하루 보내세요.